안녕하세요. 전라도 아짐 아침티비 하경숙입니다. 국민의힘이 왜 저렇게 시끄러울까? 한동훈이가 그렇게 대단한 인물이었나? 한동훈이 아니면 안 되나? 이런 별의별 생각을 하면서 장동혁 대표가 팔 일간의 단식, 또 당대표 연설, 그 엄청난 고된 과정을 거쳐오면서 당대표로서 입지를 굳혀가고 있는데 한동훈이를 제명시켰다고 해서 저 난리를 치나? 근데 그들이 사실 한동훈이가 익명으로 올렸다는 내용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들이 많으면서 무조건 제명을 반대한다고 합니다. 제명의 내용이 알면 그들은 생각이 바뀔까? 아니요. 그들은 그 내용에 대해서도 알고 싶어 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은 한동훈이 문제는 단순한 개인적인 감정이 아니라 무언가 거대한 음모가 있었다, 어두운 세력이 있었다, 이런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아짐이 아 뭐지? 뭐지? 하면서 너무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저기 뒤적거리면서 알아보았거든요. 여러분들한테 같이 공감하기 위해서요. 이 아짐이 말한 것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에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이 아짐과 같이 한번 생각해 보면서 되돌아보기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한동훈이가 제명되자마자 신지호는 뭐라고 말했습니까? 한동훈이 제명은 윤석열의 뜻이었다. 이렇게 말한 그 신지호. 그는 한동훈의 뒤에 숨어서 마이크처럼 움직이는 대표적인 인물이었습니다. 신년, 신년 인사회를 통해서 국민의힘 당협위원장들, 그 원외위원장들이 우르르 몰려나와서 한동훈이 제명을 취소하라고 또 얼마나 난리를 쳤습니까? 그 대표적인 인물들이 함운경, 구상찬, 송주범, 김경진, 김근식, 장진영, 이종철 등이었는데요. 그들은 무엇일까? 이들이 왜 이러지? 정말 간단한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이들은 민혁당, 민족민주혁명당이라고 하는 그런 반국가단체가 있었는데요. 그걸 만든 사람이 김영한이라고 강철서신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김일성의 지시를 받아서 민혁당을 만들었다잖아요. 천구백구십 년부터 움직인 활동한 지하세력 비밀 결사대였습니다. 근데 많은 수사를 거쳐서 천구백구십구 년에 반국가단체 해산 명령 결정이 대법원에서 확정이 되었는데요. 근데 이 단체가 해산됐다 해서 사상이나 이념이나 그 세가 없어졌을까요? 아니요. 계속 이어져 오고 있었다고 합니다. 대표적인 인물이 신지호가 먼저 국회의원이 되고 그 다음에 하태경이가 되고 그 다음에 신보라까지 한 명 한 명 국민의힘 안으로 스멀스멀 들어왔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여러분들 공감하세요? 근데 그들 세력만 있었냐 하면 아닙니다. 국제적인 딥스, globalist, 딥스라고 하는 그들과 연계가 되어 있었다. 이렇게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뒤에 김무성, 김무성은 국힘을 자신이 주인이라고 생각하고 있다고들 말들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장동혁 대표 문제가 나오면서 한동훈이 제명이 나오면서 티비조선에까지 출연을 해서 난리 바가지를 친 게 김무성 아니었습니까? 우리는 김무성이가 자중하고 뒤에 앙자 있는지 알았는데 이게 상황 노릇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다 조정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국힘의 국회의원들 공천권을 김무성이가 일부 가지고 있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김무성이는 뒤에서 조정을 했다는 느낌이 드는데요. 왜 globalist, 딥스와 연결이 됐다 하냐면은 김무성이가 거기와 연결이 됐단 말이 흘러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globalist? 그게 뭐지? 여러분 globalist, 딥스란 말은 들어보셨잖아요. 이번에 트럼프가 유엔에서 육십육 개 기구에서 탈퇴를 해버렸습니다. 근데 왜 탈퇴를 했을까요? 그거는 그들이 딥스였기 때문입니다. 딥스는 주로 금융권을 움직이는 사람들, 그러니까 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언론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세계적인 기구, 엔지오 기구나 정부 기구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 정책 책략가 등등 이런 사람들이 대부분 딥스와 연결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유엔도 미국이 돈을 내는데 중국에서 다 움직였다는 거 아닙니까? 이 어두운 세력이 결국은 국민의힘에 들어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국민의힘에는 조중동계도 있었고 딥스계도 있었고 결국 한동훈과 연결된 게 딥스와 조중동계 그리고 민혁당 그런 인간들까지 전부 들어와 있었고 그들이 한동훈을 밀고 있었다는 게 많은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공감하십니까? 제가 여기저기서 찾아봐서 말씀드리는 건데요. 아마 틀린 건 아닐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단순하게 왜 저러지? 왜 저러지? 이해를 못하고 있었잖아요. 장동혁이 잘하고 있는데 뭐가 문제지? 왜 쟤들은 저럴까? 한동훈이 때문에? 아니 왜 저러지? 이랬는데 한동훈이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이거는 커다란 힘의 세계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국민의힘을 좌지우지하고 있었고 우리는 못 모르고 당하고 있었고, 윤석열 대통령도 자신이 대통령 때 느꼈던 그 위기와 너무 다르다는 거 아닙니까? 그 뒤에 탄핵이 되고 나서 그 뒤에 몰려오는 폭풍을 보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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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랬다는 거 아닙니까? 자신이 생각한 것보다 더 크게 그 움직이는 세력들이 있었다. 그를 느꼈다는 거 아닙니까? 대통령이 자신의 직위를 던지면서까지 국가를, 국민을 구하고자 했던 그 정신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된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세요? 국민의힘이 정상적으로 가려면은 장동혁 대표 체제로 우리가 밀어주면서 가야 되는데, 장동혁 대표도 이 거대한 세력들이 압력이 들어오니까 중도 확장하면서 살짝 실족하려고 하잖아요. 그럴 때마다 우리는 장동혁 대표를 바르게 잡고 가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국민의힘에서 믿을 자 누가 있습니까? 국민의힘에서 믿을 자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두 눈을 부릅뜨고 국민의힘을 감시를 해야 된다. 이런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그 정도로 위기다 겁니다. 민주당 거시기 찌끄레기들은 어차피 찌끄레기니까 할 말이 없지만 국민의힘에서도 찌끄레기들은 가려내야 한다. 그런 생각이 들면서 장동혁 대표가 삼십칠 명 정도 원외 당협위원장을 물갈이를 해야겠다고 당무위원장이 보고를 했는데 그를 경고로 하고 보류를 했다고 합니다. 근데 왜 그랬을까요? 우리는 지난번에도 봤잖아요. 한동훈이 제명을 바로 안 시키고 십 일 내로 소명 기회를 줄게. 네가 소명을 하라. 이러니까 한동훈이가 당했다는 거 아닙니까? 이번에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바로 그들을 교체를 해버리면 난리가 나고 그럴 것 같으니까 장동혁 대표 선에서 경고로 일단 끝내놓고 지방선거 뒤에 보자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요. 장동혁 대표가 일단 뚝심은 있는 것 같습니다. 뚝심으로 밀어붙이기 때문에 우리도 전번에 한동훈이 제명처럼 이번에도 원외 당협위원장들 그대로 두고 볼 것 같지는 않잖아요. 이들이 해당 행위를 하면 언제든지 칠 기세이지만 나중에 이들이 눈치를 보면서 살살 보면서 비위 맞춰가면서 어떻게든 공천을 받으려고 애를 쓸 거 아닙니까? 그때는 달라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지방선거 끝나고 원외위원장들은 한번 정리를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다행히 오십만 명 이상은 당에서, 중앙당에서 공천권을 가지고 있겠다고 하니 조금이라도 희망이 생기는 것 같고, 아, 이렇게 거대하고 어두운 세력이 국힘에 이미 잠입해 있었구나, 이런 생각이 드니까 끔찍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힘들었던 겁니다. 그들을 뽑아내기 위해서 우리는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해야 되는지 암담하지만 그래도 우리도 뚜벅뚜벅 한 걸음 한 걸음 가면서 국힘을 쇄신하는데 앞장을 서고 일조를 해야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진실을 알려드린 여러분의 아침, 아침티비 하경숙이었습니다.